안녕하세요, 쁘니예요. 오늘 저는 혼자 상하이로 여행을 가기 위해 청주공항에 왔어요. 요즘 청주공항이 엄청 붐비는데 밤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공항이 텅텅 비었더라고요. 원래 밤 11시 반 출발이었는데 연결편 문제로 지연되어 12시가 넘어 출발했어요. 이스타항공 비행기를 타고 1시간 30분 정도를 날아 상하이 푸동국제공항에 도착합니다. 푸동공항에서 시내로 이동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는 새벽 시간이라 심야버스를 이용했어요. 인민광장 정류장에 내렸는데 숙소까지 걸어서 20분 거리라 디디택시를 이용합니다. 저는 혼자 여행이고 거의 잠만 잘 목적이라 2인 1실 도미토리 호스텔을 예약했어요. 2박에 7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브라질에서 온 룸메이트와 서로 배려해가며 잘 지냈어요. 늦은 밤 비행기라 미리 씻고 왔는데 숙소에 도착하니 이미 3시가 넘는 시간이라 바로 취침. 다음날 아침 호스텔 라운지를 둘러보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묵은 방은 개별 화장실이 있는 룸이고 공용 화장실을 이용하는 방은 더 저렴하답니다. 본격적으로 상하이 여행을 시작해봅니다. 전날엔 비가 왔는데 밤사이 날씨가 개어서 좋았어요. 난징동루로 걸어가는 길에 과일 가게가 있어 구경했는데 맛있는 과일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아침을 먹기 위해 신세계 다이마루 백화점으로 갑니다. 상하이에 신세계 백화점이 2개 있는데 제가 방문한 지점은 와이탄 쪽에 위치한 곳이었어요. 황금용이 승천하는 듯한 인테리어가 눈길을 사로잡고 내부가 진짜 삐까번쩍 하더라고요. 스타벅스에 가서 시티컵부터 구경해줍니다. 요렇게 2개 세트인데 차이나컵은 금박이 입혀져 있어 블링블링해요. 상하이 오면 꼭 먹어야 한다는 헤이티에서 크림 폼포도 음료 먹었는데 맛있었어요. 상하이 사람들이 아침 식사로 즐겨 먹는 지엔빙을 먹으러 지하 2층 두오지구로 갑니다. 원래 길거리 음식이라 저렴하게 먹는 메뉴인데 저는 위생이 신경 쓰여 일부러 백화점으로 왔어요. 얇은 크레페 반죽 위에 계란을 풀고 크리스피한 재료와 야채, 햄 등을 넣어 감싸 먹는 음식인데 만드는 거 구경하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식감도 좋고 맛도 좋았어요. 양도 많아서 반 조각만 먹어도 배부르니 둘이 하나 시켜도 될 듯? 든든히 밥도 먹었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난징동루 구경에 나서봅니다.
상하이 쇼핑리스트 1순위인 따바이투 토끼사탕은 정말 어딜 가든 팔고 있었어요. 무게 단위로 파니까 맛별로 하나씩 사 먹어보고 맛있는 걸로만 나중에 골라 사는 걸 추천합니다. 차의 나라 중국답게 향 좋은 차 종류도 많이 팔고 있는데 과일이 들어간 차들이 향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누과 종류도 달달하니 맛있으니 시식해보고 선물용으로 사는 것도 괜찮아요. 일본 여행 가면 꼭 들리는 돈키호테처럼 상하이에서는 미니소랜드를 무조건 가야 돼요. 난징동루에 있는 미니소랜드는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서 구경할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해리포터 굿즈들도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미니소랜드 구경을 마치고 난징동루에서 꼭 가봐야 하는 두 번째 스팟인 M&M 스토어로 갑니다. M&M 초콜릿을 모티브로 한 여러 가지 상품들을 만나볼 수 있어서 귀여움 터져요. 물론 당연히 초콜릿도 구입할 수 있어요. 귀여운 미니컵들도 있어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 스벅 시티컵 2개나 샀으니 포기. 난징동루 끝나는 부분에는 아침에 갔던 곳과는 다른 신세계 백화점이 또 있는데 저는 길 건너에 있는 제1백화점으로 갈 거예요. 난징동루에서 걸어왔다면 큰 길 건너지 않아도 됩니다. 초록색 간판이 있는 건물이 바로 제1백화점인데 저는 처음에 길 건너왔다가 다시 되돌아왔어요. 요 제1백화점에는 도원양 발마사지샵부터 헌지우 이치행 양꼬치집, 하이디라오까지 다 있어요. 제1백화점 첫 코스는 바로 패왕차이 차지티. 밀크티 진짜 맛있고 포장 꼼꼼해서 뒤집어도 안 쏟아져요. 양꼬치 먹고 갈까 하다가 왕홍체험 예약 시간이 애매해서 디디택시 타고 예원으로 넘어왔어요. 한국에서 미리 예약하고 방문했는데 색다른 경험이라 너무 설레더라고요. 예쁜 의상부터 골라봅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으로 골랐어요. 헤어와 메이크업까지 하고 나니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예원의 낮과 밤 모두 즐기려고 촬영은 저녁 시간으로 잡아서 짐을 맡겨두고 일단 나가봅니다. 왕홍 체험하면 전 세계 사람들이 내 얼굴 막 찍어가니 각오하세요. 예원의 명물 대왕 샤오롱바오를 먹으러 남상만두로 갑니다. 빨대를 꽂아 육즙을 빨아먹고 만두를 먹으면 되는데 맛은 그냥 그랬어요. 예원 먹거리들 구경하다가 생망고를 팔길래 홀린 듯 발걸음을 멈춰섭니다.
주문하면 눈앞에서 이렇게 망고를 깎아주는데 진짜 달고 맛있었어요. 대만이나 베트남처럼 중국 망고도 달아요. 날이 어두워지며 하나둘씩 조명이 켜지는데 점점 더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사람도 점점 더 많아져서 구복교는 통과하기가 힘들 정도. 예원에도 따바이투 토끼사탕 있으니 여기서 사셔도 괜찮아요. 근데 가격은 와이탄 쪽이 제일 저렴했어요. 상하이 쇼핑리스트에 빠지지 않는 칭제 핸드크림 매장도 들러봅니다. 생일에 만든 핸드크림을 팔고 있어서 진짜 선물용으로 완전 좋은 것 같아요. 제 생일인 2월 18일에 핸드크림도 찾아봅니다. 이렇게 귀여운 미니 사이즈 핸드크림도 있어서 부담 없이 선물하기에 good! 저도 귀여운 고양이 시리즈로 5개 샀는데 박스도 주니 더 좋더라고요. 쇼핑백도 완전 취향 저격, 격식 있는 선물로 추천해요. 한참 쇼핑하고 나오니 어느새 해가 지고 밤이 되었어요. 예원의 밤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워요. 기회가 된다면 꼭 예원의 낮과 밤을 모두 즐겨보시기를 바라요. 근데 제가 왕홍 복장을 하고 있으니 자꾸 저를 붙잡고 같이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부담스러웠어요. 왕홍스냅 촬영하기로 한 시간이 되어서 작가님을 만나 이동합니다. 작가님이 포즈 하나하나 다 시범 보여주시며 여러 장소에서 열심히 찍어주셨어요. 사진도 얼마나 예쁘게 찍어주시는지. 결과물도 어마어마하답니다. MBTI E인 저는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왕홍체험 의상 반납하고 도자기병 요거트 하나 먹고서 산책할 겸 걸어서 와이탄으로 갑니다. 저의 상하이 wishlist 1번이 왕홍체험, 2번이 와이탄 야경보기였는데 진짜 유럽 저리 가라였어요. 여기가 중국이 맞아? 하며 감탄하며 구경하게 되더라고요. 동방명주가 보이는 야경도 진짜 끝내줘요. 유람선도 타보고 싶었지만 일정이 짧아 못 탔는데 아쉬우니 다음에는 꼭 타보려고요.
와이탄 앞에서 호객행위 하시는 사진 작가님들이 있는데 한 장에서 20에서 30위안인데다가 그 자리에서 중국식으로 보정까지 해서 사진 바로 보내주니까 저처럼 한번 찍어보세요. 퀄리티도 짱! 와이탄에서 스냅까지 찍고서 아까 들렀던 제2백화점에 있는 하이디라오에 늦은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 하이디라오의 시그니처 수타면 국물은 꼭 따로 주문해야지 해주니까 태블릿에서 주문하기. 저는 혼자서 욕심부려 이것저것 주문했더니 반도 못 먹고 남겨서 좀 아까웠어요. 땅콩 소스 베이스로 소스도 만들어 먹고 매콤한 땅콩볶음 이거 별미더라고요. 저는 마라탕, 토마토탕, 사골탕 세 가지 주문했는데 사골탕이 제일 별로였고 마라탕은 덜 매운맛으로 주문했는데도 좀 매워서 다음날 좀 힘들었어요. 열심히 먹다 보니 이렇게 수타면소를 해주셨는데 생각보다 금방 끝나 좀 아쉽더라고요. 든든히 먹고 숙소에 들어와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다음날 아침 숙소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짐을 맡겼어요. 상하이는 택시비가 저렴해 계속 택시 타고 다니다가 처음으로 지하철을 타러 난징동루역으로 들어갑니다. 중국은 지하철역 들어갈 때도 짐 검사를 하더라고요. 다른 나라에서는 겪어보지 못한 문화라 신기했어요. 알리페이로 QR 찍고 지하철 탑승도 가능해서 편리했어요. 중국 지하철은 뭔가 지저분하고 별로일 것 같다는 선입견이 있었는데 생각보다 쾌적해서 놀랐어요. 동방명주 쪽으로 가기 위해 푸동공항 방면 2호선을 타고 딱 한 정거장 이동합니다. 나중에 공항 갈 때는 이대로 쭉 타고 종점까지 가면 돼요. 공항 가는 막차가 난징동루역 기준 22시 38분인데 이거 타면 공항까지 못 가고 중간에 내려야 하니 꼭 미리 여유 있게 이동하세요. 지하철역 출구로 나오니 눈앞에 바로 동방명주가 보여요. 저는 처음 가는 여행지에서는 꼭 그곳의 랜드마크를 방문하는 편이라 상하이의 랜드마크인 동방명주도 안 가볼 수가 없었어요. 동방명주가 있는 지역도 꽤 번화가라 삐까번쩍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동방명주를 지나 저의 목적지인 슈퍼브랜드몰로 걸어갑니다. 슈퍼브랜드몰에 온 이유는 바로 홀리랜드 매장 때문이에요. 상하이 쇼핑리스트에 빠지지 않는 수건 케이크와 벽돌 초콜릿, 치즈케이크로 유명한 곳인데 품절되어 못 사는 경우도 있다고 해서 아침 일찍 방문했어요. 저는 오전 11시 좀 넘어서 갔는데 다행히 빙산롱엔 벽돌 초콜릿과 수건 케이크 모두 재고가 있더라고요. 냉장 보관 필수인 것들이라 저는 쿨하게 대량 구매는 포기하고 이 수건 케이크 하나만 샀어요. 인기 있는 세 가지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바스크 치즈케이크가 있어서 살까 말까 잠깐 고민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중국인들에게 더 인기가 많다는 치즈케이크는 레몬맛도 있더라고요. 오리지널 치즈케이크는 처음에 매대가 비어있어서 벌써 품절인가 했는데 직원분이 더 가져와 채워주셨어요. 귀여운 미니 케이크들 중에서 키티랑 해리포터 생일 케이크 진짜 취향저격. 나오는 길에 치즈케이크 시식이 시작되어서 먹어봤는데 엄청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근데 다들 하나씩 안 가져가고 두세 개씩 집어가는 거 있죠. 저는 소심하고 매너 있게 한 조각만 먹어봅니다. 홀리랜드 수건 케이크 사고 나서 밥 먹으러 슈퍼브랜드몰 내에 위치한 점도덕에 갔어요. 홍미창펀으로 유명한 맛집인데 여기도 늦게 오면 웨이팅이 길다고 해서 서둘러 왔더니 바로 들어갔어요. 테이블 위에 있는 QR코드를 알리페이로 찍어서 주문하는 시스템. 주문하기 전에 어떤 차를 마실 거냐고 물어보길래 바로 하나 시켰는데 향이 좋았어요. 제가 주문한 첫 번째 메뉴는 우유튀김. 겉은 바삭한 카다이프면 느낌이고 안은 연유를 튀긴 맛인데 완전 겉바속달이었어요. 두 번째 메뉴는 바로 제일 기대했던 홍미창펀. 붉은 쌀로 만든 피에 바삭한 식감의 내용물과 새우 등을 안에 넣고 돌돌 말아 나오는데 와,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찍어 먹을 소스가 두 가지 나오는데 둘 중 뭘 찍어도 그냥 맛돌이. 진짜 상하이 가시면 점도덕 홍미창펀은 꼭 드세요. 욕심부려 혼자 메뉴를 3개나 시켰더니 배불러서 남기는 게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옆 테이블에 계시던 한국분들에게 우유튀김 나눠드렸는데 좋아하셔서 괜히 뿌듯. 마지막 메뉴는 하가오였는데 새우가 진짜 실하고 통통했어요. 간장 찍어 먹고 싶어서 직원분께 요청해서 받았는데 역시 하가오는 간장이 최고. 배부르게 먹고 미니소도 가볍게 들러줍니다. 세상 귀여운 지퍼백들이 있길래 홀린 듯 사버렸어요. 슈퍼브랜드몰 일정을 마치고 난징시루로 이동하는데 지하철역 출구에 릴리안 베이커리가 있더라고요. 에그타르트 진짜 맛있으니 꼭 드셔보세요. 난징시루에 왔으니 안 가볼 수 없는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전 세계에 딱 6개밖에 없는데 그중 하나가 상하이에 있고 규모는 세계에서 두 번째라고 하더라고요. 평소에 스타벅스 좋아하는 저로서는 너무 좋은 경험이었어요. 상하이 매장에서만 살 수 있는 굿즈들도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었는데 가격이 너무 사악하더라고요. 비싼 건 내려놓고 제가 좋아하는 마그넷 하나 집어봅니다. 커피 말고도 티바나의 티 종류도 꽤 규모 있게 만나볼 수 있었어요.
다른 스타벅스 지점에 없는 베이커리류나 애프터눈 티 세트도 있고 제일 인기 있다는 브런치 메뉴도 있었는데 저는 배가 불러 먹어보진 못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문해 view 좋은 자리에 앉아 커피멍을 때려봅니다. 똑같은 스벅커피인데 괜히 더 맛있는 느낌. 서빙 로봇을 식당에서 본 적은 있어도 스벅에선 처음 봤는데 귀엽더라고요. 커피 한 잔 마셨으니 난징시로 핫플인 장원거리로 이동했어요. 상하이에서 신천지보다 장원거리가 더 예쁘다는 말이 있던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루이비통 매장이 이렇게 예쁠 일인가? 약간 대만 가오슝 갔을 때 보얼 예술특구 비슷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돌체앤가바나 건물 1층에 있는 블루보틀에 2차 커피를 마시러 가봅니다. 우리나라에선 사람이 많아 한번 먹기 힘든데 굿즈도 구경하고 여유롭게 라떼를 마실 수 있었어요. 블루보틀 시그니처 라떼 한 잔 먹으며 지친 다리를 쉬게 해줍니다. 다음 목적지는 저의 상하이 wishlist 세 번째인 대한민국 임시정부였어요. 입장권을 결제하면 이걸 주는데 들어갈 때 내면 됩니다. 내부는 촬영이 불가능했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좁고 협소해서 놀랐어요. 먼 타국의 이런 열악한 환경에서도 독립을 위해 힘쓰신 조상님들께 한 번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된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 임시정부 관람을 마치고 신천지 쪽으로 이동했어요. 블링블링하고 예쁜 것들이 많아 눈길을 사로잡더라고요. 인기 많은 르라보 카페는 웨이팅 필수라 시간이 없는 저는 쿨하게 포기하고 지나갑니다. 건물들도 예쁘고 가게들도 참 잘 꾸며두어서 꼭 뭔가를 먹거나 사지 않아도 구경하기 좋았어요. 페닌슐라와 미피의 콜라보라니 너무 귀여웠지만 이미 카페를 두 번이나 갔기 때문에 패스. 신천지 미슐랭 맛집인 폴룩스에서 프렌치 토스트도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신천지를 돌아보고 난 뒤 티엔즈팡으로 갑니다. 티엔즈팡은 골목골목이 예쁜 곳이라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어요.
한 상점에서 6번 찍어 완성하는 무료 스탬프를 발견했는데 너무 예뻐서 기절. 스탬프북 챙겨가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한국 사람에게 친절한 상하이 최고잖아. 고퀄리티의 예쁜 마그넷들도 있는데 방금 스탬프로 찍었던 디자인의 마그넷도 판매하고 있었어요. 가격은 59위안으로 조금 비싼 편. 요번 상하이 여행에서 예쁜 치파오를 사고 싶어서 보이는 상점마다 들어가 보았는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티엔지팡 여기저기 구경하다가 찾은 보석 같은 곳에서 단돈 99위안에 마음에 드는 치파오를 발견해서 바로 사 입었어요. 계산하고 그대로 입고 나와 우캉맨션으로 달려갑니다. 색계 촬영지로 유명한 우캉맨션은 독특한 건물 형태로 유명한데 여기서도 길거리 사진사들에게 스냅을 찍을 수 있어요. 저는 일부러 해질녘에 방문했는데 약간 어두워지면서 더 예쁘더라고요. 치파오도 입었겠다. 탕웨이 따라잡기를 위해 작가님께 사진을 남겨보기로 합니다. 사진 너무 잘 나온 거 있죠? 한 장에 30위안이라는 거 25위안으로 깎았어요. 플러스 알파 wishlist였던 우캉맨션에서 치파오 입고 스냅 사진 찍기를 완료한 뒤 마지막 일정인 도원향 마사지로 이동했어요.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했는데 문제가 있었는지 예약이 안 되어 있다고 해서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어찌저찌 해결은 되었어요. 족욕하면서 간식도 챙겨주시는데 방울토마토도 맛있고 과자도 다 맛있어서 흡입했답니다. 하루에 2만 보씩 걸어서 다리와 발이 엄청 피곤했는데 마사지 받으니 너무 좋더라고요. 내가 짠 일정이지만 진짜 완벽했다. 마사지 잘 받고 나와 맡겨둔 짐을 찾기 위해 난징동로를 지나갑니다. 마지막으로 토끼사탕 맛있었던 걸로 골라 담아 한 봉지 가득 샀어요. 숙소에 맡겨두었던 짐을 찾고 공항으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철을 타러 갑니다. 마그레브는 끊긴 시간이라 푸동공항 방면 2호선을 탔는데 마그레브 타는 역인 롱양루역에서 갑자기 막 소리 지르며 내리라는 거예요. 알고 보니 같은 2호선이라도 롱양루가 종점 열차가 있고 공항까지 가는 게 또 따로 있어서 내린 곳에서 기다려 다음 열차 타고 공항에 무사히 도착했어요. 저는 푸동공항 2터미널에서 청주로 가는 이스타항공 GE822편을 탑니다.
이스타항공 체크인 카운터 바로 옆에 차지티가 있어서 마지막 차지티 하나 사들고 체크인 줄 기다렸어요. 탑승 게이트 앞에서 드디어 홀리랜드 수건 케이크 꺼내서 먹어봤는데 완전 맛있더라고요. 달달한 수건 케이크와 함께 주말 2박 4일 상하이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새벽에 도착해 바로 출근하느라 진짜 힘들긴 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상하이가 너무너무 재밌어서 기억에 남는 여행으로 손꼽을 만큼 좋았어요. 연차 하나도 없이 금요일 밤 늦게 출발해 월요일 이른 아침에 돌아오는 직장인 맞춤 여행 무사히 성공! 그럼 저는 또 다른 여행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